블룸샤인 엑스트라 대 파이널 다이브 클래시. 야, 블룸샤인 엑스트라는 진짜 화려하고 이쁘다. 파이널 다이브 클래시는 땅이 박살나는 효과는 너무 좋은데 아무래도 멋있는 거는 이 full Z 기술한테 못 미친다. 레이디얼 엣지스톰 대 울트라 대시 어택. 레이디얼 엣지스톰은 스톤 엣지의 강화판이고 울트라 대시 어택은 몸통 박치기의 강화판이네. 이거는 루가루암이지. 라이징 랜드 오버 대 레이징 지오 프리즈. 라이징 랜드 오버는 진짜 화려하기는 엄청 화려한데 이 땅속을 뚫고 핵까지 진출한다는 게 너무 오버스러워. 좀 많이 과하다. 그런데 레이징 지오 프리즈는 아무래도 퍼포먼스 면에서 이 땅 타입에 비해서 좀 밀린다. 좀 과하게 오버스럽긴 하지만 라이징 랜드오버가 낫다. 칠성 타론테 대 진심의 공격. 둘 다 전용 기술인데 마샤도의 태권도냐 잠만보의 육중한 바디슬램이냐, 둘 다 개성 넘치긴 하지만 아무래도 잠만보가 좀 더 귀엽지 않나. 스파킹 기가볼트 대 다이내믹 풀플레임.
스파킹 기가볼트는 번개 창을 날리는 그런 모습이고, 다이내믹 풀플레임은 화염구를 날리는 훨씬 규모가 더 크고 예쁘다. 역시 전기보다는 불이 멋있지. 이것도 둘 다 전용기인데 이 투닥투닥 프레임 타임은 별로 멋이 없어. 그에 비해 이 나인이볼 부스트는 EV들의 진화체들이 전부 이렇게 다 등장을 하면서 힘을 실어주는 굉장히 귀여운 연출을 담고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메가진화나 거다이맥스보다 이 Z기술이 좀 더 호감이었던 거는 이런 아기자기한 요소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저는 메가진화 없어진 거보다 이 Z기술 없어진 게 좀 더 아쉬워요. 둘 다 귀여운 요소를 가지고 있지만 아무래도 이건 EV죠. 천만볼트 대 러블리스타 임팩트. 이거는 무조건 천만볼트죠. 러블리스타 임팩트는 이름만 임팩트지 임팩트가 별로 없는데? 그냥 치근거리기에 배경이 생긴 정도? 하이퍼 다크 크러셔 대 무한 아마루의 유인. 하이퍼 다크 크러셔는 이 폭발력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쇼맨십도 굉장히 좋고 확실히 전용기들은 정성이 더 들어가서 그런지 괜찮네. 이 무한 아마루의 유인도 손이 나오는 것까지는 너무 좋았는데 그 후에 임팩트가 좀 딸린다. 이건 어흥염. 전력 무쌍 격렬권 대 절대포식 회전참.
절대포식 회전참은 전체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진짜 포식자의 위치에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제가 벌레 타입을 써본 적이 딱히 없어가지고 이 모습은 처음 보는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일반 Z기술 중에서는 최고 같은데? 월즈 앤드 풀 대 섀도우 에로즈 스트라이크. 이 월즈 앤드 풀은 그 나루토에서 마다라가 바위 두 번 떨궜던 그 기술이랑 비슷한데, 이거를 만약에 노고치가 맞으면은 매더가 되겠는데? 아예 뭉개져 버리겠는데? 모크나이퍼는 좀 아쉽다. 뭔가 더 화려하게 막 팡팡 터지는 게 있어야 되는데 되게 간소했어. 이거는 월즈 앤드 풀. 맥시멈 사이브레이커 대 초월 나선 연격. 와, 이건 솔직히 둘 다 너무 좋다. 이 맥시멈 사이브레이커는 마지막에 차원이 깨지는 그런 연출이 너무 좋았고, 초월 나선 연격은 타격감이 있잖아. 너무 시원하고. 둘 다 정말 괜찮은데 아무래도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시원시원한 초월 나선 연격. 알로라의 수호자 대 애시드 포이즌 딜리트. 이 알로라의 수호자들은 갑자기 진격의 거인이 나와가지고 이상하면서도 또 연출은 좋은데, 애시드 포이즌 딜리트는 깔끔하기는 제일 깔끔해요. 근데 임팩트는 사실 별로 없어. 아무래도 임팩트 면에서는 이 카푸 코코코, 블랙홀 이클립스 대 바다의 심포니.
이 블랙홀 이클립스도 되게 연출이 좋은데 바다의 심포니는 물폭탄을 이렇게 살살 움직이는 것도 너무 좋았고 터트리고 나서 마지막 인사하는 것도 너무 좋았어. 아무래도 이쪽으로 좀 더 호감이 가네요. 필살 피카츄 대 브레이징 소울 비트. 둘 다 귀엽긴 한데 이건 아무래도 짜랑 보우거가 더 정성이 많이 들어갔다. 문나이트 블래스터 대 하늘을 태우는 멸망의 빛. 이 문나이트 블래스터는 차원 이동을 시킨 다음에 빔을 하나로 모아서 공격하는 기술이고, 네크로즈마는 입에서 원기옥을 쏴가지고 그냥 포켓몬을 잿더미로 만들어버리는, 둘 다 스케일이 크긴 한데 전 이 루나라보다는 솔가레오가 훨씬 임팩트가 있었거든요. 좀 더 퍼포먼스적이고 약간 서커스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솔가레오가 있었으면 달랐을 수도 있는데, 이 네크로즈마는 너무 스케일이 커가지고 지구가 남아나질 않을 것 같은데 포켓몬에서 방출을 당해야 되지 않을까. 너는 너무 세다.
절대포식 회전참 대 브레이징 소울 비트. 이 짜랑고우거가 리듬, 비트, 소울 타면서 춤추는 건 너무 귀여웠는데 아무래도 저는 이 절대포식 회전참이 더 좋았어요. 진짜 포식자의 입장에서 잡아먹는 듯한 느낌을 줘가지고 상당히 매력적이었어요. 블룸샤인 엑스트라 대 바다의 심포니. 와, 둘 다 화려하고 되게 예쁜데 이건 진짜 좀 고민된다. 물론 이 누리렌의 특징을 잘 살린 전용 기술도 좋지만 이 화려함의 극치인 풀타입 기술이 아무래도 좀 더 끌린다. 레이디얼 엣지스톰 대 라이트닝 서프라이드. 이거는 라이츄죠. 이 서핑보드 컨셉도 너무 귀엽지만 마지막에 유유히 날아가는 게 되게 여운이 좀 남아. 알로라의 수호자들 대 하이퍼다크 크러셔. 이건 하이퍼다크 크러셔입니다. 이 카푸들은 좀 많이 지나쳤다. 다이내믹 풀플레임 대 하늘을 태우는 멸망의 빛. 이 화염구보다 훨씬 큰 덩어리를 이 네크로즈마가 던졌는데 아무래도 이 불이 좀 더 이쁘긴 한데 이게 너무 규모가 크다 확실히. 나인이볼 부스트 대 진심의 공격. 이거는 EV죠. 잠만보도 귀여웠지만 이 EV 단체가 출동하는 거는 사기죠. 월즈 앤드 풀 대 초월 나선 연격. 아, 이거는 강철이죠. 타격감부터가 차원이 달라. 라이징 랜드 오버 대 천만볼트. 이 라이징 랜드 오버는 진짜로 너무 오버했고 천만볼트가 딱 깔끔하고 좋죠. 예쁘기도 하고. 하늘을 태우는 멸망의 빛 대 라이트닝 서프라이드. 이거 두 개는 스케일 면에서 좀 많이 차이가 나긴 하는데 이 둘 다 뒷부분이 좋거든. 네크로즈마는 원자폭탄 터지는 것처럼 진짜 멸망시키는 것처럼 보여가지고 좋고, 라이츄는 유유자적하게 날아가는 게 좋고, 아무래도 뭔가 터트려버리는 이 폭발적인 쾌감은 이 네크로즈마가. 절대포식 회전참 대 나인이볼 부스트. 아, 이 누에고치로 만들고 굴리는 것도 너무 좋은데 하지만 아무래도 EV를 이기긴 힘들죠. 천만볼트 대 초월 나선 연격. 이 번개구름을 몰고 와서 여러 빛깔의 번개를 쏘는 건 너무 좋은데 이 강철 타입만큼의 타격감이 없어. 이 강철 타입에게는 쾌감이 있거든. 알로라의 수호자들 대 블룸샤인 엑스트라. 뭐야, 카푸 어떻게 올라왔지? 초월 나선 연격 대 하늘을 태우는 멸망의 빛. 아, 이 타격감이냐 스케일이냐. 이 네크로즈마는 시전 시간도 길고 pokemon 치고는 약간 자연재해 느낌이라 가지고 아무래도 깔끔한 강철.
블룸샤인 엑스트라 대 나인이볼 부스트. 이브이즈는 귀여운 거 그거 딱 하나인데 블룸샤인 엑스트라는 굉장히 이펙트가 화려하고 배경도 예쁘고 이 폭발의 아름다움도 가지고 있잖아. 저는 풀. 초월 나선 영격 대 블룸샤인 엑스트라. 이 강철은 진짜 타격감과 깔끔함 이 두 가지를 겸비하고 있고 풀은 화려함과 아름다움 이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Z기술은 화려해야 되거든. 저는 블룸샤인 엑스트라로 정하겠습니다. 1위가 천만볼트, 2위가 네크로즈마, 3위 마샤도, 4위 누리레느, 5위 러블리스타 임팩트, 오리진즈 슈퍼노바, 나인이볼 부스트, 레이디얼 엣지스톰. 블룸샤인 엑스트라가 9위네. 다른 거는 다 이해가 가도 이 러블리스타 임팩트는 임팩트가 없던데?